어깨에 이렇게 얹고 하실 거예요. 어깨에 얹고, 어깨에 얹고 지금 했던 거를 사실 똑같이 하시면 돼요. 자, 지금 봉을 제가, 저희가 이렇게 들고 했잖아요. 이렇게 들고 돌린 건데, 이때 봉은 계속 사실 이렇게 돈 거예요. 그죠? 일정한 한 면에서 돌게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척추의 움직임을 계속 그때마다 타이밍 맞춰서 움직였어야 됐어요. 자, 이제 똑같습니다. 대신에 되게 뭔가 아, 막히는 부분이 한, 하나씩 생길 거예요. 그거를 조금씩 처음에 막 이겨내는 느낌도 나고 또 나거든요. 나중에 거기를 부드럽게 딱 지나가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둘, 이런 식으로 몸이 조금씩 조금씩 이 잘 안 되는 구간도 있죠. 이 구간들도 이런 식으로 좀 그 뭔가 연결되는 느낌이 나야 돼요. 좀 가속도 붙고 연결되는 느낌 있죠. 이 느낌이 조금씩 조금씩 나야 됩니다. 네. 한 번만 더 연습 좀 해볼게요.